너 왜 그런 거야? 왜 은진이한테 그런 소리를 한 거야?
실수였어요. 고의가 아니었다고요.
네 엄마 지금 몸도 안 좋아. 이럴 때 꼭 그렇게 서로를 힘들게 해야겠어?
나도 모르게 나온 소리였다니까요. 그리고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에요? 은진이 적은 나이도 아니고 그저 저랑 나랑 엄마가 다르다는 거 알게 된 것뿐이에요. 난 은진이보다 훨씬 더 어린 나이에 엄마가 죽었고 새엄마가 들어왔고 배다른 동생이 태어나는 걸 봤다고요. 그때 내가 겪은 고통과 충격은 급성 폐결핵쯤 된다면 은진이가 겪는 고통은 감기 몸살에도 못 미친다고요.
그래서 네가 꼭 그렇게 힘들었다고 꼭 네 동생까지 그런 일을 겪게 해야 되겠어?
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세요?
잠깐. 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 나금순인데요. 저기 오늘 오전 일찍 할머니 모시고 건강검진 받으러 가려고요.
아, <laughs> 그래요? 아, 나는 괜찮아요.